안녕하세요. 자, 사람과 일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한 고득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감정관리 루틴이에요. 그러니까 막 일에 지치고 굉장히 이렇게 힘들 때 하면 좋은 루틴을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편안하게 자세를 취하시고, 편안하게 취하시고 눈을 감고 자신의 감정 상태, 자기의 지금 현재 스트레스, 뭐 안 좋은 일들, 그런 일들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이제 코로 깊게 들숨 사 초, 그리고 깊게 다시 날숨 육 초. 자, 호흡을 한번.
자, 호흡으로 이제 조율을 합니다. 이제 깊은 호흡으로 감정을 자, 조율하면 되는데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들숨 사 초, 날숨 육 초로 반복하며 감정을 안정시킵니다. 들숨 사 초, 날숨 육 초. 부드럽게.
호흡이 안정되시면 이제 눈을 감고 마음속에서 밝은 빛을 떠올리시고 긍정적인 이제 말들을 좀 되뇌이시면서 그 말들을 마음속 안에 새기시면 정말 큰 힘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마음속 안에 나는 고요 속에서 감정을 수용한다 라고 마음속 안으로 되뇌이시면서 그렇게 이 호흡 명상 루틴을 마무리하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항상 감정을 억제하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약간 이렇게 허용을 하면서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시면 좋지 않을까. 어려운 부분이지만 이런 루틴들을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아멘.